오늘의 주제는 노래방 도우미 꼬시기입니다. 중년 남성들이 술자리 후 종종 노래방으로 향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노래방 도우미와 잘해보고 싶다는 작은 기대를 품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실은 대개 다릅니다. 돈만 쓰고 기대했던 일은 일어나지 않죠. 왜 그럴까요? 많은 남성들이 도우미가 쉽게 넘어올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속마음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첫 번째, 도우미를 유흥업소 여자로만 보지 마세요. 대부분의 도우미는 이 일을 단순한 아르바이트로 여깁니다. 그들이 돈을 벌러 왔지 연애 상대를 찾으러 온 게 아니에요. 도우미들도 손님들과 연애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해요. 한 도우미의 말에 따르면 자주 오는 손님에게 호감이 생길 수도 있지만 밖에서 만나면 그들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나를 무시하거나 경멸하는 게 느껴지죠. 이렇게 마음속에 방어막을 치고 있는 상황에서 손님이 로맨스를 기대하는 건 무리예요. 두 번째, 매너와 존중이 최우선이에요. 노래방 도우미를 만나고 싶다면 일반 여성을 대하듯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야 해요. 처음부터 도우미에게 갑질을 하거나 스킨십을 시도하는 사람은 도우미들 사이에서 진상으로 찍히기 쉽죠. 돈 냈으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 도우미들도 사람입니다. 그저 당신이 진상 손님이 아니라는 것을 빨리 인식시키는 게 중요한 첫걸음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적당한 선을 지키는 거예요. 너무 비위를 맞추면 오히려 당신이 호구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 처음부터 너무 과한 친절은 삼가는 게 좋겠죠. 가볍게 칭찬하면서도 여유를 갖고 접근하는 것이 매력적일 겁니다. 그리고 노래방 도우미 일 힘들지 않아요? 얼마나 벌어요? 같은 직업에 대한 질문은 피하세요. 이런 질문은 도우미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깔끔한 외모와 매너 있는 말투로 차별화하세요. 도우미가 당신에게 호감을 느끼게 하려면 깔끔한 이미지가 중요해요. 노래방에 들어가기 전에 옷차림부터 점검해보세요. 배가 나온 등산복 차림의 아저씨보다는 깔끔한 캐주얼 정장이 훨씬 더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과도하게 술에 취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취한 손님은 누구에게나 매력이 없어요. 특히 담배 냄새나 땀 냄새가 나면 도우미들도 당신에게 호감을 느끼기 어려울 거예요. 술게임 같은 가벼운 분위기로 텐션을 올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도우미도 사람이기 때문에 즐거운 분위기를 선호해요. 다만 무리하게 술을 강요하는 것은 피하세요. 도우미가 술을 마시지 않으려 한다면 그 이유를 존중해주세요. 그럴 때는 다른 도우미로 교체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술을 전혀 마시지 않으려는 도우미는 그저 돈을 벌러온 경우가 많으니까요. 네 번째, 시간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노래방 도우미들은 여러 방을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초저녁 시간대에는 여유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새벽 시간대, 특히 마감을 앞두고 있는 시간에 간다면 도우미들도 마음을 조금 더 편하게 열 수 있어요. 그때는 텐션을 올리기 좋은 타이밍이죠. 밤이 깊을수록 그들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기분으로 좀 더 여유를 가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너무 진지하지 않게 가벼운 유머와 함께 접근하는 겁니다. 도우미도 결국 사람입니다. 노래방 도우미는 돈을 벌러 온 것이 사실이지만 그들도 사람입니다. 존중과 매너를 갖춘 접근은 언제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가능성을 높입니다. 도우미가 손님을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낀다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고 호감이 생길 수도 있죠. 분위기가 좋다면 해장국 먹으러 갈까? 자연스럽게 말하며 밖에서 만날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중요한 건 상대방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거예요. 노래방에서의 만남이든 그 이후의 만남이든 관계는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중년의 삶의 활력을 더하는 연애 탐험, 잘 풀리길 응원할게요.